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어김없이 다시 한 주가 시작된 월요일이었는데요. 지난주에도 시장의 흐름이 여전히 좋지가 않았었지만 우리 투자자들은 시장보다 먼저 지치면 안 될 것 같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면서 슬기롭게 잘 이겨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지난주까지 분야별 주요 ETF 그룹들의 성과들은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은 정말 다양한 종류의 이티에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투자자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더 많은 종류의 매력적인 이티에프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티에프는 애초에 분산 투자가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이티에프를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몇 가지의 이티에프를 선택을 해서 투자에 활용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고 있고요. 따라서 현재 투자를 하고 있거나 앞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에게 여러가지 ETF 중에서도 주요 이티에프들의 가상의 성과를 확인해 간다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의 투자를 위해 선별한 종목들은 실제로 우리 미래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종목들을 선택을 했는데요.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따라서 총 일곱 가지의 테마 조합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주 진행을 하고 있는 일곱 가지 분야별 테마의 성과 비교에 대한 진행 방식은 적립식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서 올해 일 년간의 누적 성과를 추적해 볼 계획이고요. 해당 종목의 흐름이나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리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난 오월 삼 주차까지의 성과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선별한 투자 종목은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는 바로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S&P500 이티에프와 나스닥 백 이티에프로 그룹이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최상위 기술주 기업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미국 tech top 텐 이티에프와 함께 사 차 산업의 필수 기술인 반도체 이티에프로 구성을 해서 성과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미국의 시장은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지나갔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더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함께 역사적으로도 힘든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지수 투자의 대표적인 이티에프죠. S&P500 지수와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한 투자는 S&P500 이티에프가 전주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가 더 하락을 하면서 올해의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이 점 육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었고요. 나스닥 백 ETF 역시 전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가 더 하락을 했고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인 최상위 기술주 기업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미국 tech top 텐 이티에프는 최근에 갑자기 힘든 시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가 더 하락을 하면서 올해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칠 점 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에 해당을 하는 반도체 이티에프인 에스엠에이치 이티에프는 그동안에 많이 하락을 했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만 하락을 하면서 나쁘지 않은 성과를 가져간 것 같고요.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십오 점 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며 오월 삼 주차를 마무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테마는 앞으로 기업들도 부익부와 빈익빈으로 가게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자신은 최고의 우량한 기업들에게만 항상 안심을 하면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투자 종목들입니다. 살펴보면 테마별 일 등 기업에게 전방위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엠브이피에스 이티에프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더 하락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사 점 육 퍼센트의 성과로 나름 힘든 시간을 지내고 있는 것 같고요. 미국의 초대형 성장주 기업에게 투자를 하는 엠지케이 이티에프도 전주 대비 역시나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가 더 하락을 했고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이십 점 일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메이커 자동차 기업에게 투자를 하는 씨에이알제트 이티에프는 역시 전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가 더 하락을 했지만 나쁘지 않은 성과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오월 삼 주차를 마이너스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면서 한 주를 마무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테마는 사 차 산업혁명의 최대 수혜주 분야 중에 하나인 친환경 자동차와 관련된 투자 종목으로 구성이 됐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현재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여전히 좋은 성과를 기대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살펴보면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인 엘아이티 이티에프는 그동안에 많이 하락을 했어서 그런지 최근에는 힘을 내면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투자자들에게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지난주에 시장은 나름 꽤 하락을 했던 한 주였는데도 불구하고 전주 대비 오히려 무려 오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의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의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와 자율주행 이티에프인 디알아이브이 이티에프는 전주의 성과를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십오 점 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 역시나 나쁘지 않는 성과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모빌리티 이티에프도 전주 대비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만 소폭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오월 삼 주차까지 마이너스 이십 점 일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네 번째 투자 테마는 사 차 산업혁명의 끝판 산업 분야라고 생각이 되는 메타버스와 함께 대부분의 사 차 산업에서 활용하게 될 수많은 데이터를 관리하고 저장해야 하는 클라우드 산업과 그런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사이버 보안 산업 분야로 투자 조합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 분야들은 기술주의 대표적인 산업 분야인 만큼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분야들인데요. 하지만 현재 성과가 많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하락률에 대해서 힘든 시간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투자하기에 좋은 기회의 시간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더 하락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클라우드 이티에프도 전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가 더 내려갔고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이십구 점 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보안 분야도 최근에는 함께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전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가 더 하락을 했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는 분야인 만큼 조금은 더 힘을 내서 위로 올라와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있고요. 다섯 번째 투자 테마는 우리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생존과 관련된 산업 분야에 투자를 하는 네 가지 테마를 그룹으로 묶어서 성과를 추적하고 있는데요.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계속해서 발전을 하면서 끊임없이 성장을 해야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미래의 성장과 장기 투자에도 적합한 투자 테마 중에 하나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꼭 좋은 성과를 지속적으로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투자 종목들입니다. 살펴보면 이 분야들은 초반에 좋은 흐름을 가져갔었다가 최근에는 또다시 내려가고 있었는데요. 지난주에는 다시 모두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상승을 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탄 이티에프는 전주 대비 무려 칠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테마 이티에프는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십일 점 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수소테마 이티에프는 최근에 좀 크게 하락을 했었는데 하지만 지난주에는 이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오 테마 이티에프도 전주 대비 일 점 구 퍼센트가 더 상승을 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면서 한 주를 마무리한 모습입니다. 여섯 번째 투자 테마는 미래를 지배하게 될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과 관련해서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 대한 투자 종목들인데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 역시 사 차 산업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미 투자를 하고 있거나 투자를 위해 관심 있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종목들입니다. 살펴보자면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 센터 테마와 함께 클라우드와 로봇, 핀테크, 그리고 원격 의료와 디지털 헬스케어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도 지난주에는 성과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조금씩이라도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올해 현재까지 데이터 센터 테마의 이티에프의 성과는 지난주보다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테마 이티에프의 성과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일 퍼센트, 로봇 테마 이티에프의 성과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핀테크 테마 이티에프의 성과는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일 퍼센트, 마지막으로 원격 의료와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 투자를 하는 이디오씨 이티에프의 성과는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의 성과로 오월 삼 주차를 마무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미래가 유망한 분야들인 만큼 현재는 조금 힘든 시간을 역시나 보내고 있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여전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투자 테마는 아크인베스트의 대표적인 분야별 혁신 이티에프들입니다. 유일하게 passive 이티에프가 아닌 active 이티에프라는 특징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성과가 매우 좋았었고 반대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성과가 그다지 좋지 못했지만 올해는 다시 한번 살아나서 투자자들에게 좋은 성과를 보여주길 기대해보고 있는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여기서는 올해 가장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분야는 여전히 우주탐사 분야에 투자를 하는 에이알케이엑스 이티에프가 지난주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소폭 하락을 하면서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십육 점 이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야는 여전히 핀테크 분야에 투자를 하는 에이알케이에프 이티에프가 올해 현재까지 마이너스 사십 점 삼 퍼센트의 성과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사실상 차세대 인터넷 부분과 유전자 부분도 비슷하게 크게 빠져있다는 것도 여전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올해인 이천이십이 년의 오월 삼 주차까지의 누적 성과에 대한 결과를 정리해보자면 지난주에는 성과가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다시 한번 일 등의 자리로 올라왔었던 S&P500 이티에프와 나스닥 백 이티에프가 계속해서 일 등의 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었지만 지난주에는 두 단계나 하락을 하면서 삼 등의 자리로 내려갔고요. 이 등의 자리 역시 그동안 힘든 시간을 가져가고 있었던 친환경 자동차 산업 분야의 이티에프들이 최근 힘을 내면서 이 등의 자리까지 올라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 지난주에 다시 일 등의 자리로 올라섰던 테마의 그룹은 지난주에 역시 크게 상승을 했던 인류의 생존과 관련된 테마의 그룹의 성과가 오랜만에 일 등의 자리를 다시 차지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지난주까지의 꼴등은 아크인베스트의 ARK 이티에프들이 여전히 오랫동안 꼴등의 자리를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분야인 미국 tech top 텐 이티에프와 반도체 이티에프의 성과는 지난주에 사 등으로 밀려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상위권에서 잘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상위권의 성과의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종목에 대한 순위를 보자면 신재생에너지 탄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 성과로 일 위의 자리로 올라선 모습이고요. 그동안에 많이 속을 썩였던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인 엘아이티 이티에프도 최근에 계속해서 힘을 내면서 위로 올라오더니 결국 이 등의 자리까지 올라선 모습입니다.
그 밖에도 S&P500 지수를 비롯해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테마의 이티에프나 물, 바이오, 반도체, 자율주행 등 익숙한 주요 이티에프들이 탑텐의 순위 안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은 이미 좋은 투자 종목을 잘 골라내서 이미 미래를 위한 좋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기분 좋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시장의 흐름을 변화시킬 주요 이벤트들이 많은 만큼 시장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으로 변화하기를 기대해보고 있고요. 하지만 시장이 반전이 돼서 빠르게 회복을 하며 위로 크게 올라가는 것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올해는 계속 힘든 시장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좋은 자산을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적립식 투자를 이어 가져간다면 결국에는 모두가 만족할 만한 좋은 성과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올해는 좋은 수익률을 생각하기보다는 그동안 많이 올라갔었던 좋은 자산의 수량을 조금은 싸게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전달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자신의 자리에서 모두 수고가 많으셨을 텐데요. 남은 하루의 시간 역시 즐겁고 기분 좋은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